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골프의 대중화를 위해 뭉쳤습니다. 굿초이스. 저희 오늘 골프의 대중화로 달리기로 했으니까 오프닝 좀 뛸까요? 아까 뭐 그 뛰는 거 <laughs> 배우셨죠? 저희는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쉬운 골프, 재밌는 골프, 소통하는 골프, 굿초이스. 아, 오늘도 어, 골프로 뭉친 한 번에 이렇게 부르기가 힘든 네 분의 미녀 골퍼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주제 어, 궁금하시죠? 오늘 네. 주제 어떤 주제들이 있는지 주제를 공개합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핸디캡 아이언샷! 어떤 대결이냐면 네 분이서 팀 정하고 어떤 핸디캡인지 정하고 한 명씩 일 분의 제한 시간 동안 샷을 통해 가장 기록이 좋은 거 하나씩 뽑아서 합산해서 승패가 갈립니다. 역시 지면은 오늘도 무시무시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골모 엠씨 골프를 잘 모르는 사람이니까 저번 주에 드라이버랑 아이언샷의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좀 이렇게 페어웨이에 안착.
탈락. 너무 좀 음, 잘 모르, 전문가스럽지 않았어요. 막히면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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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돈 놀이땅 독돈 프로. 자, 준비 시작.
드라이버는 일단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 자, 자, 이쪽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이분들도 뭐 어, 비전문가라고 하지만 거의 반전문가거든요. 자, 은수형 갑니다. 시작.
드라이버는 망치 같은 걸로 때리는 거고요. 아이언 이렇게 가느다란 걸로.
정신 나간 사람들이 좀 모여주셔가지고, 야, 이거 오늘 방송이 어, 어떻게 이래보다 더 힘들지 않을까. 예. 음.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페어웨이 안착을 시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이언 같은 경우는 그린 위에 이제 정확성 있게 핀을 보고 샷하는 거.
음. 근데 이제 나중에 방송을 좀 보세요. 옆에서 엄청 째려보고 있거든요. 진짜 얘가 제가 약간 좀 무서워가지고, 아니 그냥 이거는 방송을 보세요.
그렇게 얘기하지 마라 이런 거. 아, 네네.
이거 피디님 이거 내보내주셔야 돼요. 엄청 무섭지 않아요? 오늘 화가 좀 내신 것 같은데 제발 좀 부탁입니다. 웃어주세요. 자, 웃는 거예요. 하나, 둘, 스마일. 아, 그게 좋아요. 그렇게 좀 어, 어거지로 웃어주세요. 여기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지금부터 어떤 팀이 함께하는지 팀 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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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왔습니다. 이게 야, 요거 이 중에 두 개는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숨겨져 있고요.
냄새 좀 맡아봐 주세요.
안 돼, 안 돼. 자, 자, 오, 사, 삼, 이, 일. 자, 자,
아, 그 내가 고르려고 했는데.
자,
어?
오케이. 자, 두 분.
아.
제발 경, 그 화 좀 내지 말아주세요. <laughs> 화를 내요, 방송 중에. 자, 그러면 먹읍시다. 네, 먹어야죠.
먹으라고요?
하나, 둘, 셋. 먹어, 먹어, 먹어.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자, 한 명씩 볼까요? 표정으로는 맛있어?
달아.
오케이. 어때요?
맛있어? 어, 이 두 분이 그러면 <laughs> 이분은 확정. <laughs> 꽃연아 걸렸어.
아닌데? 나 맛있는데?
뭐야 이거 다 맛있대. 이 셰프님 오셔가지고 좀 알려주시거든요.
이게 굉장히 유명한 초콜릿이잖아요.
그렇죠.
거기 안에 이제 헤이즐넛이 들어가는데 걔를 빼고 베트남 고추를 좀 넣어봤습니다.
이 단계 팀 선정 이겁니다. 와, 이거 한 잔씩 그냥 나눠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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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시작. 어, 어, 은수형 괜찮아. 어, 백 퍼센트님 아웃. 어, 독도현님 괜찮아. 꽃연아님 아웃. 자, 그러면 네, 그러니까 참, 참을 때부터 알아봤어. 팀이 이렇게 됐네요. 은수형하고 독도현 프로님 같은 팀, 그리고 백 퍼센트님하고 우리 꽃연아 같은 팀. 자, 팀을 옮겨주세요. 자.
진짜로 한 번에 먹었어요?
이게 뭐예요, 이건데?
일단 죄송합니다. 토마토 주스를 베이스로 해서 요즘에 또 여성분들 몸매 관리에 좋은 스리라차 소스라고.
쌀국수 먹을 때 쌀국수 먹을 때 찍어 먹는 빨간색 소스 있지.
아.
그거 맛있어.
죄송합니다.
먹어봐.
<laughs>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미션을 하기 전에 저희가 핸디캡을 좀 알아야 되니까 핸디캡을 또 뽑아야 됩니다.
언제 미션 들어가지?
<laughs> 지금 미션 지금 <laughs> 촬영한 지 한 시간 됐는데 미션 아직 하지도 못했습니다. 자, 오늘의 미션은 핸디캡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가져와 보세요. 빠바밤. 아동용 아이언 째까네. 야,
이거 제 종아리까지밖에 안 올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제일 제일 불리한 것 같은데 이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종아리까지밖에 안 오는데 이걸로 친다고?
이거를 이제 공통적으로 치실 거고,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어, 개별 핸디캡 선택이 있겠습니다. 역시 박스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근데 박스에 있기 때문에 뭐 사실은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박스 뒤에 일단 서주세요. 그러면 일 번 독도현, 이 번 백 퍼센트, 삼 번 은수형, 사 번 꽃연아. 자, 어떤 핸디캡이 들어있을지. 자, 독도현 프로의 핸디캡은 뭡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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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권투장갑. 와, 권투장갑.
아, 이거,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
독도장갑이래. 자, 그러면 우리 백 퍼센트 뭐예요?
뭐야? 뭐야?
이게 뭐예요?
뭐야 이거?
아, 허리에 매달면 뒤에서 잡아당깁니다. 계속 앞으로 가야 돼. <laughs> 어.
자, 은수형.
어?
뭐, 뭡니까?
저도 복대 아니야?
이거는 다리를 한쪽을 학다리처럼 묶고 한쪽 다리로 중심을 서서 쳐야 돼요.
한 다리로요?
네. 와우와우와우와. 이건 좀 조그맣거든요. 자.
밧줄 나오는 거 아니야, 밧줄?
<laughs> 네 번째 박스. 아! 이거 망원경 같은 거.
뭐야?
<laughs> 내가 보기 이게 제일 나아. 권투 장갑이 제일 나아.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독도님은 권투 장갑, 우리 백프로님은 허리 묶고 뛰기, 그리고 은수형은 다리 묶는 거, 꽃연아님은 돋보기 안경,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시간 드릴 테니까 각자 적응을 좀 해주세요.